조나, 안녕하십니까, 좌니입니다. 오늘은 라이노라는 3D 프로그램으로 크롬하츠 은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모델링에서 맡기면 3D 프린터로 출력, 주물까지 해서 보내주는 업체가 있다길래 당장 해봤습니다. 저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원하는 그림을 가져와서 동일하게 커브를 따주시고 입체감을 줍니다. 면을 만들 때는 Network Surface라는 명령어를 입력했습니다. 대칭으로 만들어주고 가운데 공 만들고 트림으로 잘라주면 장식은 끝입니다. 다음은 링을 만드는데 간단합니다. 손가락 호수에 맞게 원을 그려주고 돌출로 평반지를 만들거나 도넛으로 원하는 두께의 링을 만들어줍니다. 링 안쪽은 차집합으로 살짝 평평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만들어둔 장식은 원하는 사이즈만큼 배율을 줄여주고 위아래 대칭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장식을 명령어 bend로 구부려줍니다. 각도를 맞추고 원하는 만큼 장식을 달아줍니다. 마무리로 합집합해주면 모델링 끝입니다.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4일 정도 걸리네요. 작은 부품 같은 경우에는 서포트가 붙어오는데 반지 정도의 크기는 서포트가 절단된 상태로 도착하네요. 자세히 보시면 3D 프린터 특유의 결이 보입니다. 왁스 비슷한 소재를 3D 프린터로 한 층씩 출력한 걸 녹여서 주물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먼저 거친 줄로 서포트 흔적을 갈아줍니다. 다음 미세한 줄로 서포트 흔적과 거친 결을 다듬어 줍니다. 1000방 이상의 사포로 천천히 다듬어 주셔도 좋습니다. 광을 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매끈한 공구로 눌러주는 겁니다. 이 부분 한번 보세요. 거친 면인데 공구로 눌러주니 광택이 살아납니다.
이제 유화가리 용액을 이용해서 은을 착색시킬 겁니다. 고체로 되어 있는 유화가리는 뜨거운 물에 희석시켜 사용해야 하고 냄새가 고약하기 때문에 많이 번거로우실 거예요. 용액은 냄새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면봉으로 용액을 은에 찍었더니 빠르게 착색이 되는 게 신기했어요. 착색된 곳을 다시 다듬어 줘야 하기 때문에 틈이 있는 곳 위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용액을 잘 헹궈주세요. 완전 검정 반지가 됐죠. 이건 손톱 다듬을 때 쓰는 버퍼입니다. 초록색 거친 면은 600방, 하얀색 매끈한 면은 4000방입니다. 거친 면으로 반지를 한두 번만 비벼도 금방 다듬어집니다. 프린터 결이 최대한 안 보이도록 다듬어주세요. 저는 빈티지한 느낌이 좋아서 어느 정도만 다듬어줬습니다. 뒤집어서 매끈한 면으로 광을 내줍니다. 이제 핸드드릴에 광약을 발라 광택을 낼 겁니다. 광택을 내는 광약은 종류가 다양한데 하얀색 백광약은 초벌 단계에서 사용하고 1000에서 1500방 정도 됩니다. 초록색 청광약은 중간 마무리 단계에서 사용하고 8000방입니다. 붉은색 적광약은 마무리 단계에서 사용하는데 몇 방인지는 모르겠어요. 챗GPT도 모르던데요.
미안.
금을 광택 낼 때 적합하다고 합니다.
핸드 드릴이 힘이 없어서 그런지 청광약 이상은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처음 다듬는 과정에서 더 꼼꼼하게 다듬어주는 게 더 중요하겠죠. 틈새에 묻어있는 광약을 알코올과 솔벤트로 지워주고 초음파 세척도 해주면 끝입니다. 크롬하츠는 보석도 아닌 게 참 반짝반짝하고 예쁜 것 같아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